신축년 수리홍매화 시스터 홍. Hello hello, 반가워. 시스터홍이 숫자로 띠와 나이별로 1년 신축년 운세를 풀어드릴 거야. 시스터홍에게 많은 관심과 사랑을 주시면 쉽게 내가 태어날 때 배정받은 수리를 잘 풀어드리도록 할게. 공짜니까 인심은 후하게 한번 써주셨으면 좋겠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으로 우리 후해지자. Thank you. 사람마다 타고난 생년월일에 따라서 개개인마다 나를 대표하는 숫자를 배정받아. 태어날 때부터 생년월일로 사주팔자가 정해지듯이 숫자로 평생 나만의 숫자를 부여받게 되는 셈인데 1부터 9까지의 숫자 중에 하나를 배정받게 되는 것이지. 만약에 4라는 숫자를 나를 대표해서 배정받았다면 이 표를 보듯이 운세가 이 안에 들어가게 되지. 즉 처음 태어났을 때 4, 1, 5의 운명이라면 한 살은 4, 맨 앞에 4, 1, 5, 두 살은 4, 2, 6이 되는 거고 세 살은 4, 3, 7 이렇게 운명의 판이 돌아가게 되는 거야. 그래서 10대 때 일어나는 일, 20대 때 일어나는 일들이 다 다르게 나타나는 거지. 우리는 한눈에 올해 운세가 왼쪽부터 초록색 로고는 AA 클래스 최상의 그룹이고, 두 번째 노란색 로고는 B 클래스는 보통 그룹이고, 마지막 빨간색 로고는 C 클래스 최하 그룹이야. A 클래스인지 B 클래스인지에 따라서 사업이나 연애나 가정사를 한눈에 볼 수 있게 되는데, A 클래스의 운일 때는 최상의 운세, B 클래스일 때는 보통이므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좋아질 수도 나빠질 수도 있어. C 클래스는 우리가 말하는 삼재야. 이제부터 1부터 9까지 숫자 중에서 어느 숫자를 배정받았느냐에 따라서 삼재라는 C 클래스가 많은지 최상의 AA 클래스가 아니면 A 클래스가 많게 태어났는지를 알 수가 있지. 자, 그럼 이제부터 배정받은 사수리 분들의 기본 성향을 말해줄게. 내가 아니면 가족이 아니면 또 친구가 평소에 관심 가진 주변 분들이 배정받은 사수리의 성향과 닮았는지 귀 기울여 보기요.
사수리의 성향은 안정을 바탕으로 여유로울 수 있고 갈등이 생길 수 있어. 남자가 사수리라면 성격이 제일 좋다고 해. 이해심, 배려, 인내, 융통성, 대인관계가 좋아. 자기가 직접 일을 하지 남을 안 시켜. 이런 직장 상사를 꿈꾸는 사람이 많겠네. 부모, 형제, 친구들에게 정이 많다. 이익이 없으면 안 움직이고 성실하고 정직하고 침착하고 급하지 않고 원만해. 그리고 중간 역할을 너무 잘해서 화합도 잘해. 그런데 반면에 제3자에게는 정이 없어. 능글맞고 과묵하고 느긋느긋해. 여자가 보면 아, 답답해 소리를 들을 수 있지. 맺고 끊는 걸 잘 못해. 우유부단하고 사교성이 부족해서 솔로 타입이야. 잘못하면 왕따를 당할 수도 있어. 여자가 적극적이어서 리더십도 강하지만 나쁘게 얘기하면 극성 맞다. 살짝 다루기 힘들고 그리고 또 남 밑에 있기를 싫어해. 그래서 내 남자도 지배하려는 성향이 있어. 사회활동이 많아서 남자를 먹여 살리는 여자들이 거의 80%를 차지할 정도로 생활력이 강한 사수리 여자야. 날 먹여 살릴 여자를 찾는 분? 사수리를 만나서 와이프 말 잘 듣고 비유 잘 맞추면 날 먹여 살려줄 거야. 대신에 알아야 될 게 있어. 아이가 크고 나면은 아, 난 이 여자랑 정말 못 살겠다 라는 말을 할 수가 있어. 일부지만 사별이나 과부가 많은 편이니 미리 알고는 있어. 그럼 2부에서는 오늘 사수리가 1을 만났을 때 각 12가지 띠별로 운세 보는 법을 알려줄게. 과연 기본적인 운을 어떤 띠가 깨부시고 어떤 띠가 도와서 크다를 부활시킬지 궁금하지 않아? 한눈 팔지 말고 차근차근 잘 따라와.
각 띠별로 신축년 다달이 운세 보는 방법, 홍언니 인생학당 수리홍매화로 길흉을 우리님들이 보시기 편하도록 표로 만들었으니 잘 들어봐. 가운데 표를 보면 초록색 동그라미는 좋은 달, 노란색 세모는 보통, 빨간색 가위표는 X표로 흉달을 표시했어. 그리고 밑에 1월, 2월, 3월 속박스 보이지? 이것은 신축년의 12달을 의미하고 이달은 음력이 기준이 되니 참고하시오. 설마해서 그런데 음력은 작은 글씨로 1일부터 29일까지 있고 1일부터 30일이나 31일까지도 있어.
쥐띠, 소띠, 호랑이띠, 토끼띠, 용띠, 뱀띠, 말띠, 양띠, 원숭이띠, 닭띠, 개띠, 돼지띠 모든 분들의 4번일 때 올해 신축년이 1이라는 숫자로 운세를 맞는 분들은 모두 기본적으로 운세 판단의 틀을 보이는 표와 같이 똑같아. 전체적인 총운이 AA 클래스인데 이 A 클래스는 일을 해도 좋고 연애를 해도 좋고 친구를 만들어도 좋은 기본 바탕이 깔려 그런 클래스라 볼 수 있어. 예를 들어 농부를 비췄을 때 질 좋은 토지가 클래스가 되는 바탕과도 같은 거야. 그리고 비나 눈, 우박, 가뭄, 홍수 같은 기후변화는 각 띠들이 가지고 오니 농사의 판도는 여기에 달려있다 보면 되지. 이러한 공통된 운세 판단에 각 띠별로 맞이하는 길흉이 다르기에 좋은 달이 흉달이 될 수도 있고 나쁜 달이 길달이 될 수도 있다는 거 이해했지?
이제부터 시스터홍이 달달이 운세를 콕콕 집어줄 테니 올 한 해 운세 일기예보로 듣고 너무 집착하지는 말기. 일기예보를 듣듯이 만약에 흉달의 X가 두 개일 때 우산을 미리 한번 챙겨봐. 비 맞을 일을 대비하면 좋겠지? 항상 시스터홍이 말하는데 기억이 날려나? 조심해서 나쁠 거 없다는 거. 믿져야 본전 아니겠어? 인생에는 정답이 없다고요. 왜냐하면 운세가 아무리 나빠도 보이지 않는 기운을 나 스스로 기도나 착한 마음씨로 베풀고 선행하는 삶으로 살아가고 있다면 나쁜 액도 물리칠 수가 있기 때문이야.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고 베풀면 다 나에게 복이 올 거야. 알았지? 그럼 시작해볼게. 1월, 2월, 3월 봄에는 심리적 갈등 상태로 변할 수가 있어. 사업, 직장, 현 상태를 유지하는 게 좋겠어. 그리고 건강에 조심하자. 전달에 미리 앓고 있는 질환은 미리 관리해서 질병을 예방하자고. 4월, 5월, 6월에는 이별 수리가 있는 여름이야. 조심해야겠다. 주변과 융합이 잘 안되고 도망가고 싶어져. 환자일 경우에는 사망할 수 있는 여름이 될 수 있고 노인분이 환자라면 이것도 또 이별할 수 있는 수리야. 부부관계는 여기도 이별을 할 수 있고 하지만 잘하면 좋게는 조상의 덕으로 재혼을 할 수도 있다.
그리고 7월, 8월, 9월에는 편안하고 무난한 안정된 그런 가을이야. 안정된 상태에서 현실에 안주하려고 하고 이때는 현재 상태에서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고 여유를 가져야 해. 다음을 대비해서 준비하자고. 그리고 10월, 11월, 12월 겨울에는 귀인의 도움이 예상되는 좋은 때야. 변화와 변동을 통해서 재물을 겸비할 수 있고 조상의 도움이나 윗사람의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는 계절이야. 또 각 띠별로 별로 좋지 않을 수도 있으니 이거는 2부에서 설명을 해줄 테니 잘 들어봐. 이제부터 세부적인 다달이, 길달과 흉달을 2부에서 계속 풀어주겠어. 잠시 쉬었다가 보자고. 조심조심 잘 따라와. 잠시 후에 봐요. 빠이빠이. 홍언니 인생학당에서는 학당 교육 강좌로 타로, 쪽집게 실전 타로, 홍당사주, 수리홍매화, 홍인연법 사주 이렇게 여러 가지 교육이 있어. 홍언니 인생학당 교육은 타로를 사랑하는 시스터홍들이 모인 학당이야. 사주가 전통사주 명리가 아닌 현 시대에 맞게 타로와 접목을 해서 타로를 더 깊이 있게 상담해 드리기 위한 교육을 하고 있어. 현재 상담 시 타로에 막힘이 있거나 조금 더 정확하게 쪽집게처럼 상담해 드리고 싶은 분들은 홍당사주, 홍인연법, 수리홍매화의 수업을 권해주고 싶어. 그리고 성정동에 위치한 홍언니 사주타로 카페에서는 사주와 타로를 볼 수 있으며 다달이 운세를 알려주는 수리홍매화도 있어. 상대의 마음을 들어주고 힐링해주는 쪽집게 직관 심리 타로도 있고 그림으로 나의 전생을 알아보고 점치는 홍당사주 평생 운세도 있지. 무료로 점치는 토종 비결과 주역, 타로로 점치는 오라클까지 매우 다양해. 참! 인생의 중요한 작명, 개명, 각종 택일도 있어서 큰 결정을 내리는 운명의 순간에도 홍언니 인생학당은 함께 한다오. 홍언니 사주타로 카페는 무인시설로 마련되어 있어서 남녀노소 누구나 언제든지 편하게 들렸다 갈 수 있는 우리들만의 공간이야. 그리고 이야기를 들어주는 홍언니가 심리상담을 해드리는데 여태껏 내 가슴속에 풀지 못한 응어리들을 속 시원하게 툭툭 털어버리고 싶을 때 시스터홍에게 상담에 노크를 해봐. 언제나 아주 편안한 쉼터가 되어드릴 테니 언제든지 누구 막론하고 찾아줘. 시스터 홍이야.
구독자 500명 달성 시 랜덤 3분을 추첨해서 개인 리딩을 해드릴 거야. 아시다시피 300명이 넘은 이 상황. 지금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안 누르면 곧 후회하게 될 거야. 행운의 주인공이 한번 돼보시라우. 그럼 잠시 후에 2부에서 만나. 바이바이.